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퀘스트빈입니다. 오늘은 에스프레소 머신이랑 그라인더를 좀 세팅할 건데요. 제가 예전에 에스프레소 머신이랑 그라인더를 세팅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둘 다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사람들이 되게 많이 질문해 주셨던 것 중에 하나가 케빈님 그러면은 그라인더 세팅부터 먼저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에스프레소 머신부터 세팅을 해야 되나요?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는 우리가 에스프레소 머신을 처음 딱 사가지고 설치를 하자마자 아무런 데이터가 없는 상태에서 이 에스프레소 머신을 어떻게 세팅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지금 에스프레소 머신이랑 그라인더의 분쇄도도 전부 다 세팅이 걸려 있습니다. 일단 과감하게 이 자료들을 전부 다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면은 네, 데이터들이 전부 다 날아갔습니다. 그라인더의 분쇄도도 그냥 전부 다 그래서 이제 그라인더의 데이터도 전부 다 날아갔습니다. 괜찮아요. 또 잡으면 돼요. 금방 잡아요. 우선 첫 번째로 우리가 에스프레소 머신을 세팅하려고 하면요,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려고 하는 원두에 에스프레소 추출 가이드가 있는지 없는지 여부부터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에스프레소 추출 가이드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원두를 납품받고자 하는 회사에 문의를 하면은 제공하는 경우도 있고, 물론 무조건 제공하는 건 또 아닙니다. 제공을 하지 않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두를 분석하신 다음에 이 원두를 어떻게 추출하실지부터 먼저 계획하시는 게 순서입니다. 일단 저는 오늘 10온스짜리 잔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에스프레소 머신을 세팅 걸 건데요. 여기 추출 가이드를 보니까 이제 바스켓의 브랜드는 이제 순정 바스켓 18g짜리를 사용하라고 되어 있고요. 그리고 dosing량은 18g, 그리고 추출량은 36에서 40g이라고 적혀져 있고, 그리고 물을 희석할 때는 이제 240ml의 물을 희석하라고 되어 있고, 추출 시간이 25초에서 31초라고 적혀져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여기 품질 유지 기한이 6일부터 17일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첫 번째 꿀팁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가 에스프레소 머신에 세팅을 걸 때는요, 반드시 이 degassing이 다 된 원두를 기준으로 세팅을 거는 게 제일 좋습니다. 물론 degassing이 덜 된 원두를 기준으로 머신에 세팅을 걸 수도 있는데, 나중에 이게 degassing이 다 되고 나면은 그라인더와 머신의 세팅 값이 미묘하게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에스프레소 머신 세팅할 건데요. 사실 우리가 에스프레소 머신을 세팅할 때 그라인더부터 먼저 세팅해도 상관없고 에스프레소 머신부터 세팅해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두 가지 버전 다 보여드릴 건데, 일단 저는 그라인더부터 세팅하는 거를 조금 더 선호해가지고 그라인더부터 세팅하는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사람들이 또 많이 질문해 주시는 것 중에 하나가 그라인더의 분쇄도 값을 그럼 몇에 놓고 사용하면 좋냐라고 하는데, 얼마의 분쇄도를 놓고 사용해야 된다, 그런 기준은 사실 없습니다. 우리가 에스프레소를 추출할 때 그라인더의 dosing량이 고정적이고 에스프레소의 추출량이 고정적이면은 당연히 분쇄도가 변동됨에 따라 가지고 이 에스프레소 추출 시간이 변동되게 됩니다. Dosing량이 동일한데 분쇄도가 얇으면은 추출 시간이 길어질 거고, dosing량이 동일한데 분쇄도가 굵으면은 추출 시간은 당연히 짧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고정 변수로 dosing량은 항상 18g 사용할 거고요. 에스프레소는 항상 40g 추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라인더의 메쉬를 조절할 때는 이제 파인 가장 얇은 분쇄도, 그 다음에 coarse 가장 굵은 분쇄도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0인 가장 얇은 분쇄도의 세팅이 걸려 있잖아요. 근데 솔직히 이거는 조금 말이 안 되는 것 같아 가지고 제가 한 가운데 정도, 일단 뭐 한 5 정도에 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dosing량이 세팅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0.1g짜리 저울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dosing량은 이렇게 수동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17.9g의 원두를 dosing했는데요. 약간의 편차가 있지만은 뭐 이 정도 차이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제가 방금 distributor 사용했는데요. 만약에 distributor 사용하신다고 하면은 제가 distributor 높이 조절하는 방법까지 영상 후반부에 다 넣어 드릴 테니까 꼭 영상 끝까지 보신 다음에 세팅 걸어주세요. 자, 일단 머신의 세팅이 아무것도 안 걸려 있으니까 얘도 당연히 프리 버튼 사용하고요. 에스프레소의 양은 저울을 통해 가지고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40g이 조금 되기 전에 멈춰서 네, 지금 41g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는데 33초가 걸렸습니다. 추출 가이드에는 최대 31초를 넘기지 말라고 적혀져 있어가지고 분쇄도를 조금만 더 굵게 할게요. 그래도 상당히 근접을 해가지고 한 요 정도만 굵게 해볼게요. 자, 또 분쇄도를 바꿨으니까 원두 갈아낼게요. 자, 이번에도 18g 원두 dosing했고요.
자, 40g의 에스프레소를 추출했고요. 추출 시간이 29초로 네, 잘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두 번 정도 추출해가지고 목표하는 추출 시간 안에 들어왔는데요. 사실 저는 제가 쓰고 있는 기계들이 어느 정도 익숙하기도 하고 경험도 조금 많다 보니까 이렇게 두 번 만에 잡았는데, 실제로 이제 조금 초보자분들이 세팅을 한다고 하면은 이렇게 빨리 잡지는 못하실 거예요. 보통 한 원두를 400g에서 500g 정도 쓸 텐데 원래 그게 당연한 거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분명히 분쇄도를 계속 돌리다 보면은 원하시는 추출 시간을 맞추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럼 커피 한 잔 마셔볼게요.
거침없이 터지는 퀘빈 커피의 세상으로. 이 맛이 청정 커피다.
너무 맛있네요. 지금 메인 분쇄도 값은 제 마음에 들게 딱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에스프레소의 추출량이 마음에 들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에스프레소 머신부터 세팅하기 전에 그라인더부터 세팅해서 맛을 먼저 보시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맛이 좋다는 전제하에 에스프레소 머신 세팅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프리 버튼 길게 눌러가지고 버튼의 모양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모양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자신이 사용하고 싶은 버튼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40g을 맞출 거니까요. 40g이 되기 전에 버튼을 누를게요. 기똥차게 맞췄습니다. 네, 마무리하면은 저장되고요. 저는 조금 익숙하다 보니까 한 번에 제가 원하는 양을 딱 맞췄는데 이걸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한 번에 잡기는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그런데 당연히 여러 번 계속 하다 보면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에스프레소 양을 딱 맞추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세팅했다고 해서 바로 끝나냐, 그런 거는 아니고 이제 증명을 해야죠. 내가 세팅을 건 값이 이제 정확하게 잘 떨어지는지 한 번 더 체크해 줍니다. 자, 이렇게 증명을 한번 해보니까요. 지금 42g이 나왔습니다. 사실 이러한 현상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 에스프레소 머신에 세팅을 걸어주는 게 이 머신 내부에 있는 flow meter라고 하는 도구를 통해 가지고 세팅을 거는데, 이 도구가 아주 완벽한 도구는 아닙니다. 40g이 나올 때도 있고 41g이 나올 때도 있고 38g이 나올 때도 있고 약간의 편차가 조금씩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럴 경우에는 한 번 더 추출해보고 또 한 번 더 추출해본 다음에 이 평균치의 에스프레소 추출량이 40g에 가까운지 아니면은 42g, 43g 계속 조금 많이 나오는지를 테스트 해본 다음에 만약에 이 평균치가 많이 나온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세팅을 하는 편입니다.
자, 이제 40g 잘 나오네요. 자, 이렇게 그라인더부터 세팅하고 머신 세팅까지 마무리했는데요. 이번에는 머신부터 세팅하고 그라인더를 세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에스프레소 추출량이라고 하는 게 분쇄도가 조금 바뀐다고 원두 담는 양이 조금 바뀐다고 해가지고 이 값이 계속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머신부터 세팅하고 싶을 경우에는 그라인더의 분쇄도 값은 그냥 약식으로 우리가 흔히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분쇄도 값만 대충 만들어 놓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냥 프리 버튼으로 한번 추출해 볼게요. 뭐 사실 <laughs> 또 한 번에 좀 잡았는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괜찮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세팅 걸 수 있어요. 자, 여러분, 근데 이거는 상식적으로 봤을 때 좀 빨라 보이죠? 예, 그럼 이거는 안 되고요. 자, 여러분, 이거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조금 얇은 것 같죠?
그런데 사실 우리가 세팅을 걸 때는요, 굵은 분쇄도보다는 얇은 분쇄도를 사용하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굵은 분쇄도를 사용하면은 이제 에스프레소가 너무 빨리 추출되다 보니까 저울을 통해 가지고 제가 원하는 추출량을 한 번에 딱 맞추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대충 어느 정도 얇은 분쇄도를 사용해 가지고 에스프레소 머신에 세팅을 걸 겁니다. 자, 이번에는 50g의 에스프레소가 나올 수 있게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49.7g의 에스프레소가 43초 동안 나왔는데요. 지금 왼쪽의 원두나 오른쪽의 원두가 둘 다 동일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 43초가 나왔으니까 그라인더 세팅은 다시 해야겠잖아요. 네, 조금 더 굵게 세팅을 했습니다. 자, 지금 51g의 에스프레소가 나왔는데요. 추출 시간은 33초가 걸렸습니다. 이렇게 분쇄도가 바뀌어서 추출 시간에 현저한 차이가 나지만은 실제 에스프레소의 양은 거의 비슷하게 나왔다고 볼 수 있죠. 자, 이러면은 에스프레소의 추출량은 항상 고정적으로 나오니까 자신이 원하는 입맛에 맞게 분쇄도만 조절하면은 끝나겠죠. 여기서 하나 또 팁을 드리면요, 우리가 spout가 있는 portafilter를 사용해가지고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요, 이게 버튼을 종료한 다음에 에스프레소가 조금 더 흘러나와 가지고 목표하는 양보다 조금 더 빠르게 눌러야지 목표하는 양이 딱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예측샷을 조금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 bottomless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면요, 제가 보통 40g을 맞출 때는 한 37 정도에서 멈추는데요. 이번엔 거의 40에서 멈춰 볼게요. 네, 그냥 추출이 멈추자마자 에스프레소의 양이 바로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두 가지의 장단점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그라인더부터 세팅하고 에스프레소 머신을 세팅하는 방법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우리가 사이사이에 커피 맛을 계속 보면서 이 분쇄도 값도 조절하고 에스프레소의 추출량도 최종적으로 생각을 한 다음에 마지막에 에스프레소 머신에 세팅을 걸었잖아요. 그래서 이 에스프레소 머신에 세팅을 건 거에 대한 조금 맛에 대한 확신이 있는데, 두 번째 후자인 에스프레소 머신부터 세팅하는 거는 세팅 자체는 훨씬 빨리 잡기는 했는데 맛에 대한 확신이 조금 없죠. 왜냐하면은 그냥 세팅 자체에 포커스를 맞췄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로스터가 제공한 에스프레소 추출 가이드가 굉장히 신뢰도가 높을 경우에는 후자인 에스프레소 머신부터 세팅을 하셔도 괜찮지만은 이게 세팅값이 부정확하면은 결국 에스프레소 머신 세팅을 다시 잡아야 됩니다. 그러면은 오히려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겠죠. 차라리 그럴 거면은 그라인더로 맛에 대한 세팅을 확실하게 잡은 다음에 에스프레소 머신 세팅 잡는 게 오히려 더 빠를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 오셨으면은 그라인더의 dosing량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는 다 프리 버튼으로 했는데 이제 자동으로 해야죠. 지금 18.4g 나오니까 조금 더 줄이시고, 사실 이 그라인더의 dosing 양이라고 하는 게 100% 완벽하게 일정한 거는 아니에요. 약간의 오차 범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 0.1g짜리 저울을 사용해 가지고 이제 수시로 계속 체크하시고, 그 다음 마무리로 세팅할 거는요, 일단 그라인더부터 끄시고요. 지금 portafilter가요, 얘는 보면은 그냥 고정이 안 되잖아요. 근데 얘는 딱 올려놓으면은 고정이 잘 되죠. 그라인더의 받침대 높이를 조절해 주셔야 됩니다. 그라인더 받침대 높이를 딱 적절하게 세팅하면요, 저는 이 받침대 높이 조절하는 거 굉장히 조금 세밀하게 조절하는 편이에요. 이게 넣었다 뺐다 할 때 조금만 걸려도 되게 불편하고, 딱 좋죠.
자, 이제 최종적으로 그라인더의 세팅과 머신의 세팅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여기서 하는 게 이 distributor의 높이를 조절하는데요. 제가 이 distributor의 높이를 조절할 때는 뭐 이거는 좀 취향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은 저는 이 distributor가 추출에 영향을 주지 않을 정도의 높이로만 사용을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의 높이가 적절하냐라고 하면은 distributor를 사용하고 추출하나 사용하지 않고 추출하나 추출 시간의 변화가 거의 없다. 그러면은 정상이고, 만약에 distributor를 길게 뽑고 사용하면은 추출 시간이 길어지거든요. 그러면은 distributor의 높이를 조금 더 얇게 사용하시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진짜로 모든 것들을 다 최종적으로 세팅 끝냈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보통 하는 행동은 이제 실전으로 추출을 한번 해봅니다. 보통 적게는 5번, 많게는 한 10번 정도 실제로 에스프레소를 계속 추출해 봅니다. 그래서 그라인더의 dosing량이 일정한지를 체크하고, 추출 시간이 정상적인지 체크하고, 에스프레소 추출량이 계속 일정한지 체크해 본 다음에 이제 이 모든 데이터를 다 믿을 수 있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아, 세팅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커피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해빠!